시행되는 것이 아니라, 아니 제가 이 제재 조치가 제대로 되기 위해서 어떻게, 아니 무슨 파행입니까?
나경원 의원님, 일부러 파행시키는 겁니까? 일부러 파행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파행?
의제 외 발언 금지 규정 또는 모욕 등 규정을 위반하여 의장으로부터 경고 제재 조치를 받은 후에도 그에 응하지 아니하여 의장이 해당 의원에 대해서 당일 발언을 금지하거나 퇴장시킨 경우 그러면 토론이 종결된 것으로 본다.
자, 그러면 의장께 말씀하신 대로 이거 검토보고 요지 읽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필리버스터 할까요? 이런 필리버스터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가맹지역 본부 권리 강화.
이런 필리버스터가 없었죠. 의제 바깥으로 계속 나가는데 이렇게 갖고 회의를 어떻게 합니까?
의장께서 한번 회의록 한번 보십시오. 가맹 의장께서 지금 자꾸 이렇게 제한하지 마.
더 이상, 더 이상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현행법에 따른 가맹지역부는 가맹부 일정 지역에 제가 말하는 데 끼어들지 마십시오.
앞으로 여러, 여러 건에 관해서 필리버스터가 있을 수도 있는데 할 때마다 이렇게 하면 이건 안 됩니다.
제 발언을 방해하지 마십시오. 제 발언을 방해하지.
회의 진행 방해입니다. 들어가세요. 곽규택 의원, 발언자가 아니잖아요. 요즘은 발언도 두 명이 합니까?